자, 4과 본문 5. 전쟁이 끝나고 메리는 파산했다. 이게 또 내신이라 좀 쓰잘데없는 얘기 할게. 그러니까 broken 하면 안 됩니다. turn out에다가 여기는 이 상태가 나올 자리란 말이야. 그 보어 나올 자리란 말이야. 그 보어 나올 자리에 파산했다는 걸 broken이라 하면 안 돼. n을 붙이면 안 됩니다. 똑같은 뜻으로 형용사로는 broken이라 해도 돼. 예를 들어서 파산한 사람, 여기다가 a broken man, broken을 해도 돼. 여긴 형용사 쓸 때는. 근데 자, 남자는 is 파산했다 이렇게 서술어를 쓰고 싶을 때 여기다가 broken을 쓰면 안 된다고. broke라고 써야 돼. 술 취했다는 거, 그 drunk 있죠. 그거랑 똑같아. drunk도 이제 만약에 요 자리에 온다. drunken이라 하면 안 돼요. 근데 반대로 또 술 취한 남자 이렇게 말하고 싶을 땐 drunken man 이렇게 해야 되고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어우, 쓰잘데기가 없어. 다음 문장. 그녀는 그녀의 모든 개인 재산을 크림반도에서 다 쓰고 말았다. 여기에 had spent 있는 거. 원래 100번 얘기하는데 그냥 spent 해도 돼요. spent 얼마든지 괜찮습니다. 내신이니까 had spent 그대로 외우고 가자. 또 이 had spent가 이제 여기가 had pp로 돼 있어야 된다라고 주장할 수 있는, 그렇게 문제가 나올 수 있는 이유는 파산했다는 거 이전에 크림반도에서 다 써버렸으니까 나중에 파산했다. 이렇게 순서가 거꾸로 있기 때문에, 일의 서사가 거꾸로 있기 때문에 had pp를 쓴다. 그걸 명분으로 충분히 낼 수 있다는 거야, 내신에선. 그녀는 가난한 상태로 그리고 아픈 상태로 영국으로 돌아갔다. 형용사로 돼 있죠. 다 상태 나오는 자리엔 형용사 그대로 쓴다는 거. 뭐 poorly 이런 거 안 되겠죠. 자, 봐봐. 문장을 써놓고 이 안에서 완성을 다 시켜놓고 마침표 찍기 전에, 아직 안 찍었어. 형용사가 느닷없이 다시 나온다. 그러면은 여기 있는 주어든 어떤 명사든, 주로 주어 되겠죠. 걔의 상태를 나타내는 거야. 이거는 보어라고 하는 거랑 조금 다른 개념이겠지. 근데 여러분은 이거 형용사 그대로 말고 주로 이걸 봤을 거야. ing 나오면서 뭐뭐 하면서 있죠? 뭐뭐 하면서.
쉼표 찍지 않았으니까 분사구문이랑 살짝 다른 개념이야. 또 문법으로 복잡하게 들어가면. 하면서도 그거 아니야? 하면서도 이 주어의 상태잖아. TV를 보면서 그 상태로 과자를 먹었다. 이런 식으로. 이거를 쉼표를 찍어놓고 문장이랑 따로 가면 또 분사구문이라고 부르는 거고. 야, 분사구문이래. 분사가 애초에 뭐지? 형용사. 여기서 문장 She returned to England. 영국으로 돌아갔다. 완성이 완전히 돼 있죠. She returned to England. 완전히 완성이 돼 있지. 마침표 찍기도 전에 형용사가 느닷없이 나온 거, 이거 여기 있는 주어의 상태. 아프고 가난한 상태로 영국으로 돌아갔다. 자, 그리고 다음 문장. 여기 보시면 Who never forgot. 잊어버리지 않았던 사람들이야. Things that Mary done. 메리가 해줬던 걸. 해줬어. 그랬더니 잊어버리지 않았어. 서사의 순서가 뒤집혀져 있음. Had done, had done. 아, 진절머리 난다 진짜 이런 거. 자, 그래서 문장 전체로 보면 운이 좋게도 베테랑 하면은 이제 전역한 군인들이지. 예비역이라 해도 되고. 자, 놀라운 것들을 잊어버리지 않은 사람들이 있었다. 메리가 전장에서 해줬던 놀라운 것들을 잊어버리지 않았던 퇴역 군인들이 있었습니다. 이 중에서 육군 장교들이 자선 행사를 조직했어요. 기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그녀의 명예로 해서 이해되면 괜찮고 약간 그 그녀 명의 해도 돼. 누구 위해서 하는 건데 이거? 메리를 위해서 하는 거지? 그 뜻이야 이게. In her honor가. 그 다음 문장. 카더라 맞죠? 카더라? 카더라. 놀랍게도 수천 명의 이 contributor가 뭐 공헌하는 사람들이니까 뭘 공헌한다는 게 뭘 어쩌자는 걸까 생각해보면 아까 raise fund 하고 있었잖아. 기금을 마련하고 있었잖아. 기금 마련에 있어서 공헌한다는 건 뭐 우리말로 세 글자 이쁘게 말하면 기부자 이 정도 되겠죠. 기부자. 기부자가 수천 명이 모였고 그녀의 이름이 이제 소리쳐졌다. 소리쳐졌다. 아까 페스티벌이라 했잖아. 자선 행사를 열었는데 수천 명이 모여서 그녀의 이름이 이제 열성적으로 불린 거죠. 여기 모인 수천 명의 목소리에 의해서 신나게 불려졌다.
라고 하더라. 됐지? 이게 카더란데 누구 official이겠어? Reported라 그랬으니까 언론이겠죠. 신문에서 말하기를 놀랍게도 수천 명이 모였다고 하더라. 다음 문장. 그녀는 또한 세 개의 메달을 수여를 받았어요. 시상 받았습니다. 왜 받았을까? 그녀의 용기와 그녀의 업적 때문에 세 개의 메달을, 세 개니까 이제 국가 세 개가 나오겠죠? 출처 from을 앞에 두고 이렇게 세 개 국가 나옵니다. 그 쉼표 찍고, 자, which is vividly depicted, 생생하게 묘사가 돼 있어요. 그녀의 초상화에. 그 맨 처음 본문 1 봤을 때 초상화 속의 여인 왼쪽 가슴에 메달을 3개 달고 있었다 이런 얘기도 있었지. 그런 와중에 which is라고 돼 있으니까 which are라고 안 하고 which is라고 돼 있어. 메달이 3개인데 왜 is라 했을까? 여기 이 사실 그 자체를 which라고 부른 거예요. 쉼표 찍고. 그러니까 메달을 부른 게 아니라 그녀는 세계 국가로부터 메달을 받았다라는 사실, 그거 그 사실이 초상화에 생생하게 묘사되어 있어 라고 붙인 거지. 자, 이때 그녀의 지지자들의 도움으로 메리는 자서전을 출판했다. 제목 이건가 보죠. 자, 마지막 25년. 그녀 삶의 마지막 25년은 그러나 조용히 흘러갔다. 대중들의 시선, 관심에서 벗어나서 조용히 흘러갔다. 이 마지막 25년 그 전에는 지지자들의 도움으로 자서전도 쓰고, 뭐, 그녀 이름으로 행사도 열리고, 또 그녀가 직접 전장을 뛰어다니면서 많은 대중들의 관심과 사랑을 받았을 텐데 마지막 25년은 조용히 지나갔다. 그녀는 1881년에 죽었다. 본문 5 끝입니다.